정부가 탈원전 시대를 선언하면서 태양광 발전 등 신재생에너지 확대로 정책을 전환했습니다. 일조량이 풍부해 태양광 발전의 최적지라고 꼽히는 경남의 사정은 어떨지 서윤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태양광 발전업체 대표인 A씨는 최근 경남 서부 지역에서 사업을 접어야 했습니다.
조례상에 토지 허가 자체가 안되니까 못하고 포기를 하는거죠. 거의 대부분이. 서류 접수 자체가 안되니까요.
임야나 대지 같은 경우는 그걸 갖다가 이제 제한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는 뭐 따로 뭐 받지를 않고 공장이라든지 건물이라든지 이제 그런 데는 이제 바로 해드리고.
도로나 주거지역에서 일정 거리 이상 떨어지지 않으면 태양광 시설 설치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도내 8개 시군이 조례를 만들어 제각각 규제에 나선 겁니다. 일조량이 풍부해 태양광 발전 최적지로 꼽히는 경남이지만 신재생 에너지에서 태양광 발전이 차지하는 비중은 전국 평균을 조금 웃도는 10%에 그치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보급 확대가 각종 규제로 발목이 잡히자 정부가 대응에 나섰습니다. 산자부는 지난 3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태양광 산업 규제 완화를 지자체에 요청했습니다. 원칙적으로 거리 제한을 금지하도록 했고 예외 적용도 3년간으로 못 박았습니다. 특히 태양광 발전 시설 설치에 따른 빛 반사나 주변 온도 상승, 전자파 발생 등 주요 민원은 과학적 근거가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보급 확대를 위해서는 유부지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토지를 발굴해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한편 태양광 시설에 대해 일본과 영국은 거리 제한을 두지 않고 있고 미국과 캐나다는 도로에서 10m 안팎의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